주빈아, 항상 힘들 때나 어려울 때 힘이 되어줘서 고맙다. 기억나니? 10년 전 내가 사람에게 배신당해서 너무 힘들고 삶도 포기하고 싶었을 때가 있었다. 근데 항상 친구분들이 다 떠나도 김주빈 군은 항상 제 옆에 있어줬습니다. 100원도 없는 나에게 먼저 다가와서 계산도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돈이 없어서 밥값을 계산 못할 때 내 마음은 찢어지게 아팠습니다. 너무 고맙다, 주빈아. 주빈아, 보람아, 너희가 있어 이 삶이 너무 행복하고 너희가 있어 나에게 이 세상 최고의 선물이야. 그리고 이 최고의 선물을 주신 주빈이 아버님, 어머님, 그리고 보람이 어머님, 지금은 안 계시지만 하늘에 계신 보람이 아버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두 명의 선물을 저에게 주셔서요. 끝으로 진심으로 결혼을 축하한다, 친구야. 앞으로 꼬부랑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쭈꾸미 볶음에 소주 한 잔 평생 하자꾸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후로 아빠와 엄마의 아들에서 한 여인의 남편으로 너를 보내려고 한다. 천사 같은 보람이를 우리에게 주셨듯이 듬직한 아들 또한 보내려고 한다. 예쁘고 대견한 너희 둘에게 고맙고 또 고맙다. 고맙다, 주민아. 앞으로 돈도 많이 벌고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우리 며느라기한테 행복하게 해줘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 네! 좋았어. 아들 며느리 진심으로 결혼 축하한다. 행복하게 살아주길 바란다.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서로 눈을 보고 대화를 했으면 좋겠다. 말로 상처 주지 말고 사소한 일이라도 서로 의논해서 결정했으면 한다. 그리고 친구 같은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너희들이 행복하면 바라보는 우리도 행복하단다. 행복해라. 아들 며느리 행복해라.
성혼 선언문. 신랑 김주빈 군과 신부 최보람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